안녕하십니까, 조달입니다. 자, 시릴 가네와 존 존스 경기 그 어떤 전반적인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릴 가네와 존 존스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너무 제가 볼 때는 어, 단, 너무 간단하게 끝나버린 것 같습니다. 진짜 둘이 그래도 어느 정도 피가 튀고 그럴 줄 알았는데 너무 우리가 기대를 매-, 모으는 거 대비 시시하게 끝나버려가지고 아, 이렇게 이겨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허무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유에프씨 이백팔십오를 할 때 이 그 처음에 undercard부터 뭐 co-main 뭐 이렇게 메인 올라올 때까지 그 경기 중간중간에 확인하면서 그 보면서 메인 인자 한다 이렇게 할 때 너무 그 시간 기다리는 거에 대해서 엄청 이제 저는 이제 그 뭐지? 만약에 열한 시부터 유에프씨를 한다 하잖아요. 이팔오, 이백팔십오가요. 열한 시에 한다면은 진짜 메인 이벤트는 뭐 한 두 시에서 두 시에서 그 다음에 한 세 시쯤 사이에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시간대를 딱 기다려가지고 알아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존 존스 경기만 이렇게 딱 이제 기다렸다가 이제 봤는데 너무 허무하게 끝나가지고, 그것도 중간중간에 너무 불안 요소가 많아가지고 이 둘 중에 한 명이 너무 잘못되는 거 아니야 하고, 또 존 존스도 bandage 약간 또 작은 이슈가 있었던 게 그 컷맨이나 그 다음에 그 유에프씨 그 이렇게 뭐지 심사하는 사람한테 이 bandage에 대해서 오케이 사인을 안 받고 올라갔나 봐요. 근데 발가락을 두 개를 이렇게 가볍게 반창고로 묶고 이제 갔었는데 그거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제 걸린 거예요. 케이지에서 올라가려고 하는데. 예. 걸린 게 아니고 뭐 편법을 저지르지 않았죠, 존 존스가. 근데 그거가 이제 거, 거, 이게 뭐냐, 이게 뭐냐 하면서 이제 존 존스랑 계속 이야기를 나눠요. 왜냐면 이제 곧 경기를 해야 될 사람한테. 그래서 그거 가지고 한 몇 분 정도 계속 실랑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그 감았던 bandage를 가위로 자르거든요. 그래서 해설위원도 그렇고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가위로 자르는 와중에 괜히 그때 급하게 이제 가위로 자르거든요. 근데 발가락이나 이런 데 잘못 잘라가지고 피나는 거 아닌가. 그래갖고 이제 그런 약간 불안 요소와 하고, 그 존 존스가 처음에 링 올라올 때, 올라올 때 그 약간 징크스들이나 뭐 여러 가지 깨는 자기만의 의식 절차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제대로 이제 못하고 나오고, 그래서 아, 뭐 이 경기가 이상하게 흐를라나 이러면서 되게 뭔가 존 존스가 불리한 쪽으로 흘-, 흐를라나, 왜 뭔가 이렇게 사소한 게 뭐, 뭐 아무것도 이유는 없는 거지만 왜 사소한 것에 자꾸 존 존스가 제동이 걸리지 이렇게 했는데 시합을 이제 막상 했죠. 하니까 어, 존 존스는 여전히 스텝을 밟지 않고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서 멀리서 이제, 어, 킥을 다리 쪽으로 이렇게 날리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타이밍을 재면서 까, 가드는 이제 바짝 올려서 탄, 단단하게 만들고, 그러면서 시릴 가네의 어떤 뭐 타이밍이나 약간 그 약점을 이제 엿보고 있었던 그런 스탠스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기 총 해서 삼 분이 안 걸렸으니까. 그래서 시릴 가네는 계속, 어, 이 뭐야, 스텝을 이제 경쾌하게 밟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뭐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제 하려는 이렇게 전략이었었나 봐요. 근데 크게 한 방 휘둘렀을 때 존 존스가 그걸 보고 크게 한번 피하더니 그 크게 피한 각도에서 체중을 실어가지고 바로 이제 어 싸잡아다가 이제 바로 이렇게 그라운드로 끌고 가더라고요. 그러고 끝났어요, 진짜. <laughs> 그러고 꾸겨 넣더니만 존 존스가 이제 그때 존 존스의 레슬링이 시릴 가네가 미오치치 미오치치란다 은가누 레슬링에도 되게 고전했잖아요. 그래서 야, 존 존스 레슬링이 한 단계 뭐 두 단계가 아니라 한 네다섯 단계 위구나라는 게 느껴진 게 그냥 거기서 시릴 가네가 아무것도 못 해왔어요. 예. 은가누랑 있었을 땐 그래도 시릴 가네가 뭔가 이렇게 그렇게 위험하다는 느낌이 안 들었는데 한번 이렇게 구겨져 버리니까 시릴 가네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guillotine 잡히고 거기서 그냥 끝났거든요. 그래서 야, 이 수준 차이가 너무 크구나 라는 부분이 있었고, 어, 존 존스나 시릴 가네나 좀 특이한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 백이십 킬로그램잖아요, 제한 체중이. 근데 어, 훨씬 그 제한 체중을 안 채우고 나왔더라고요. 백십이 킬로그램로 둘이 나왔었는데 그 체중이 자기들한테는 컨디션적으로는 잘 맞는 체중이었나 봐요. 그래서 어, 둘이 붙었을 때 하고 또 존 존스가 라이트 헤비에서 막 복근 있고 이런 몸에서 진짜 불어가지고 코어통이 엄청 통통한 진짜 파시통통 마냥 존 존스가 그 약간 배가 약간 나온 상태로 bulking이 돼서 나왔을 때 좀 더 위력적이고 진짜 헤비급이 제가 볼 때는 어떤 경기를 볼 때 흥미진진한 이 어떤 그 흥미감으로 봤을 흥미진진함의 약간 그런 심박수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극강이거든요, 진짜. 왜냐면 이 사람들은 잘못 맞으면은 끝나는 약간 그런 경기들이 많고 이벤이 제일 많은 게 저는 헤비급이기 때문에 하고 또 제일 큰 거구들이 큰 동작들로 이렇게 싸운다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는 더 이렇게 어, 흥미의 요소를 이렇게 유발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허무하게 끝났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다 하고 또 어, 존 존스가 이제 또 당분간은 또 이 헤비급의 장기 집권 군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라이트 헤비급 때 그런 양상이 또 그렇게 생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존 존스하고 이제 또 나중에 뭐 미오치치하고 뭐 붙는단 말 있잖아요. 근데 수준 차이가 너무 많이 날 것 같아요. 저도 존 존스가 너무 오랫동안 안 뛰었기 때문에 의심을 했어요. 의심을 해. 왜냐면 얘가 뭐 ring rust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렇게 그 헤비급의 몸무게에서 뭔가 이게 적응이 안 돼서 라이트 헤비급 때 그런 다양한 어떤 스킬이나 다양한 그 짬뽕 무술이 안 나올 수도 있겠다. 왜냐면 저도 이제 뭐 모르니까. 근데 존 존스가 막상 이렇게 헤비급으로 몸무게를 장착하고 나오니까 더 단단해졌고 파워라든지 그 다음에 그 쓰잘데기 없는 거를 옛날처럼 안 하는데 옛날에 그 쓰잘데기 없진 않았죠. 예. 막 화려하게는 안 하는데 견고하게 진짜 그 상대 빈틈을 잘 파고들듯이 이제 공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훨씬 이제 노련해졌고 무튼 그렇다. 그래서 저, 어, 레슬링을 헤비급에서 이렇게 극강으로 잘한 사람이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미오치치랑 만나더라도 어떤 레슬링이나 grappling 플랜을 짜서 붙더라고 하더라도 진짜 계속 뭐지 그 뭐냐 미오치치도 grappling에서 되게 고전을 하지 않을까. 왜냐면 굉장히 수준이 높거든요, 존 존스가 이번에도 보니까. 그래서 어 미오치치랑 존 존스랑 하더라도 존 존스가 또 우월하게 이기지 않을까. 제가 볼 때는 진짜 미오치치랑 존 존스 다시 하, 뭐 이렇게 붙는다 해도 그렇게 크게 흥행이 되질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워낙 존 존스가 무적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어 top dog일 것 같고 이제 underdog이 어, 미오치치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큰 이변이 없으면은 무난하게 또 미오치치 잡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일 차 방어를 성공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밑에에 이제 다른 헤비급 자원들 중에 또 존 존스를 뭔가 그 고착시킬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은가누랑 계속 이렇게 단체가 틀려졌지만은 계속 이렇게 말씨름하다가 누구 하나 자극이 돼가지고 헤비급으로 아니면 은가누가 유에프씨랑 아마 그런 것도 있잖아요. 뭐 유에프씨나 다른 단체인데 뭐 둘 단체가 이제 합의해가지고 뭐 스페셜 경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타이틀 매치를 한다거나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은가누 정도 와야 존 존스를 좀 이렇게 힘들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레슬링적으로 또 존 존스가 풀어가가지고 또 뭐 어디 잡혔을 때 은가누도 제가 볼 때는 어 뭔가 또 이렇게 바닥을 쓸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하고 또 아래로 내려갈 것 같은. 근데 이 은가누의 빠따가 이제 워낙 이제 럭키 펀치들이 많기 때문에 에라 모르겠다 휘둘리는 펀치에 어 존 존스라고 해서 그걸 그거를 이제 어 맞았다고 해서 끄떡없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또 은가누한테는 그런 또 좋은 옵션이 있기 때문에 또 그걸로 또 재미를 많이 봤잖아요. 에라 모르겠다 막 이렇게 큰 궤적에 펀치를 휘둘렀는데 그거 잘못 맞아가지고 아니면 뒤통수 쪽에 애매한 후두부 뭐 주변 맞아가지고 막 사람들 팩팩 쓰러지는 경우 많았잖아요. 그래서 어 은가누 <laughs> 은가누가 와야 좀 대항마가 되지 않을까라는 어 재밌는 생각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 싶고, 아 그래도 그나마 요 최근에 또 어, 달릴 수 있는 또 핫한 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존 존스가 나오니까 또 진짜 재밌고 또 흥행의 아이콘이 다시 또 부활한 느낌입니다. 예. 그래서 어, 헤비급의 약간 맥그리거 같은 느낌이지 않나, 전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막 사고 뭉치기도 하고 또 어떤 발언이나 이런 것들이 겸손하진 않고 되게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하고 또 언론 플레이도 많이 하고 trash talk도 많이 하고, 그래서 존 존스가 계속 이렇게 어, 좀 장기 집권하면서 재밌는 분위기를 계속 연출해줬으면은 전 개인적인 격투기 팬으로서 바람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컨텐츠를 다루고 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